안녕하세요. SIA영상공작소 시아시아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영상을 좀 다뤄봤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비교적 이제 간단한 영상의 앞뒤 자르기나 아니면 영상 포맷을 바꾸는 방법, 아니면은 용량을 줄이거나 워터마크를 추가하거나 하는 이런 좀 간단한, 비교적 간단한 작업에도 매번 이제 프리미어나 뭐 다른 전문 영상 툴을 켰다가 껐다가 하는 작업을 하는 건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죠. 자, 이번에 소개해 드릴 것은 바로 원더쉐어의 유니컨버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앞서 말씀드린 것 외에도 화면을 녹화하거나 장면 감지 분할해 주거나 워터마크를 제거해 주거나 그리고 자막 작업, 또 다양한 AI 기반으로 해갖고 그런 기능들을 지원해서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영상을 다룰 수 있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툴입니다. 전문 동영상 작업자들도 이런 거를 서브 툴로 좀 갖고 있다면 정말 유용한 기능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동영상을 처음 다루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게 전부 다는 아니지만 주요 기능을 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실까요? 자, 유니컨버터를 실행하면 이런 작은 화면을 볼 수 있고요. 위에 홈이라고 되어 있고 이 내 파일, 공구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도구를 하면은 이렇게 다양한 도구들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거는 15 버전이에요. 버전 15고 얼마 전에 이제 16을 업데이트 했는데요. 기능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16을 보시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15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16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최근 유이도 업데이트 된 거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좀 인터페이스가 달라졌고 UI들이 이미지화되어 있어서 훨씬 더 보기 편하죠. 그래서 이번에 16 버전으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작은 창으로 돼 있고, 사실상 여기를 이렇게 늘리면은 굉장히 많은 툴들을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뭐 홈으로 우선 가보면은 왼쪽에는 이렇게 홈 더 많은 도구, 내 파일, 변환, 다운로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여기 빠른 액세스라고 돼 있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자기가 자주 쓰는 것들을 체크해 갖고 여기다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동영상 합치기를 좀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 생각보다 많이 쓰더라고요. 예, 이렇게 3개 정도. 이게 더 창이 넓으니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 3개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자주 쓰는 것 중에 하나인 변환 기능이 있고 다운로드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인기, 프로그램, 오디오에서 이런 기능들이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고요. 사실 여기서 더 많은 도구를 누르시면 굉장히 많은 도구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요 기능들, 좀 쓸만한 기능들 위주로 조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동영상 기능 중에 용량 줄이기는 다들 뭐 잘 아실 거예요. 큰 용량을 작은 용량으로 줄이는 거라서 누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갖다 놓으면은 한꺼번에 영상을 추가하게 되고요. 용량들이 좀 크다 보관하기에 그러면은 여기서 크기 조정을 각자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를 한꺼번에 이게 여러 가지죠. 한꺼번에 압축 비율을 여기서 선택을 하셔갖고 저장 위치가 이렇게 나오죠. 전체 영상을 한꺼번에 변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녹화 기능인데 이거는 화면 녹화 기능이니까 넘어가고요. 동영상 편집기가 있어서 파일 추가해서 여기서 이 기능을 누르면은 이렇게 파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플레이를 한 다음에 여기서 뭐 자르겠다 아니면은 원본 16:9, 9:16, 4:3 이렇게 자르실 수가 있고요. 회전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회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본 해상도 이렇게 letterbox에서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다른 회전 기능, 이렇게 반전 기능 이런 것들이 되고요. 조정이 있어서 밝기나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보내기 설정이 있어서 간단한 편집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동영상 보정이 있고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upscale을 하거나 프레임을 보관하거나 잡음 제거 이런 게 있는데, 특히나 프레임 보관 같은 경우는 60프레임으로 좀 하고 싶다 하는데 촬영을 30프레임으로 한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에를 보관을 해줘서 만들어주는 기능인데, 이거 프리미어에도 있는데 굉장히 괜찮은 기능이에요. 워터마크 리무버 같은 경우 조금 신기하긴 한데 요거 제대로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워터마크가 한쪽 구석에 특정한 구역에만 있죠. 자, 요거는 select area를 해서 이렇게 여기 부분이죠. 이렇게 제가 여러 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군요. 다시 이렇게 내보내기 AI 모델 미리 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이렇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면 거의 차이가 안 나죠? 이렇게 움직일 때 이 부분만 이렇게 돼서 제가 봐서는 복잡한 무늬는 좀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내보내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비슷하죠? 미리 보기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보시면 여기 자동차도 보시면은 조금 예, 이렇게 있긴 한데 이 정도면은 그냥 보기에는 굉장히 쓸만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배경이 좀 단순하다면, 이렇게 단순하다면은 굉장히 확실히 되고요. 자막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거니까 받아쓰기 기능이고 몇 번 클릭으로 편집하고 동기화, 번역까지 된다고 그래요. 제가 최근에 한 거는 에어팟이 좀 문제가 생겨서 요거 관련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었는데,
자, 안녕하세요. SIA영상공작소 시아시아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동 자막 생성기와 자막 파일 가져오기, 텍스트 자막으로 변환, 수동 자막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이 번역기가 있는데요. 우선 자막을 생성해야 되는 것 같아요. 텍스트 자막으로 변환도 있죠. 타이밍에 맞춰서 넣어주는 것 같습니다. 자막 생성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한글이니까 한국어로 지원이 당연히 되고요. 자막도 한국어입니다. 요거를 바꿀 수도 있나 봐요. 원문 언어, 자막 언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거를 하면서 AI 기능들은 대부분 툴들이 크레딧을 소모하게 돼 있어요. 지금 저도 이렇게 있는데 크레딧을 4분, 5분 정도 되니까 40 크레딧을 그러니까 한 5분 정도에 40 크레딧 이 정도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확인됐고 이렇게 40 크레딧이 됐죠. 자, 이렇게 자막이 자동으로 만들어졌어요. 수정은 이쪽에서 그냥 눌러서 수정을 하면 되니까 굉장히 편하고, 여기 타이밍이 다 표시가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뭐 추가를 한다거나 하는 것들도 되는 것 같습니다. 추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타임라인이 하나 생긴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번역기를 한번 돌려보겠어요. 번역기, 이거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대상 언어, 글자 수 이렇게 돼 있죠. 번역기를 그럼 영어로 많이 하시는 영어로 해보겠습니다. 글자 수, 크레딧 확 줄어들어요. 생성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오타자를 좀 검수를 해서 맞춤법을 하면 왜 이렇게 빨리 됐죠? 예, 이렇게 하면은 좀 좋은데 우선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고, 이게 353이 남았대 225로 해서 번역에는 좀 많이 소모가 되는 것 같아요. 확인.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보세요. Hello, this is SIA Video Workshop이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오타자를 좀 점검해주고 하시는 게 낫겠죠? 이렇게 자막이 금방 번역이 돼요. 다른 나라 언어도 번역이 되나 한번 볼까요? 대상 언어를, 이거 뭐 웬만한 나라 언어는 다 되는 것 같아요. 아랍어 한번 해볼까요? 아랍어 하면은 사용량이 확 커졌어요. 아랍어, 벵골어, 글자 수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영문이 더 많기 때문에 한글보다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자막 파일이나 mp4 파일 이렇게 바로 영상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자막 파일, 프로젝트 파일 이렇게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이렇게 나와요. 지금 한글 자막, 영문 자막, 예, 이렇게 구분돼서 나오게 됩니다. 자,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제가 강의를 하면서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프리미어에서는 받아쓰기 기능은 되는데 번역은 안 되냐 이러는데, 번역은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받아쓰기도 되고. GIF 메이커는 동영상을 이제 움직이는 이미지 GIF로 애니메이션 파일로 만들어주는 거고요. DVD 버너는 DVD 요새 많이는 안 쓰시지만 구울 수 있을 때 사용하는 거라서 요새 오히려 이게 없으니까 프로그램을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는 다 몰려있죠. 음성 텍스트 변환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SIA영상공작소 시아시아입니다.
네, 요거죠 아까.
제가 계속 올리려다가 바쁜 일정 때문에 못 올렸는데 하는 분들이 많아서요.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목소리 언어를 이렇게 한글로 선택을 하고요. 한글, 한국어죠. 예, 파일 위치 이렇게 선택해서 크레딧이 350이니까 저 얼마 남지 않아서 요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자막 편집기 요 기능에 요 기능이 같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거의 비슷한 기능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동영상 합치기는 여러 동영상을 합치는 기능입니다. 저 요거 자주 쓰는 기능이긴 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클라이언트나 이쪽에 그래서 촬영만 보낼 때 영상을 이렇게 나눠 말고 그냥 같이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통짜로. 그럼 이거 일일이 프리미어에 놓고 붙이려면 되게 귀찮아요. 껐다 켰다 해야 되고. 그래서 영상 편집 툴보다는 이렇게 놓고서 한 번에 넣으시면은, 자, 이렇게 리스트가 나왔습니다. 리스트가 이렇게 나왔죠. 영주에 지금 촬영 갔던 건데요. 이렇게 돼서 요거를 그냥 출력 형식 일괄 지정을 할 수 있어요. 출력 형식을. 그래서 스마트 핏이라는 게 있어서 알아서 딱 맞는 해상도로 하기도 하지만 자기가 원하는 걸로 지정을 할 수도 있고요. 다른 설정을 여러 가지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재밌는 게 이런 거 자르기가 있어서 누르시면은 그 영상에 필요 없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잘라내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를. 굉장히 편리하죠. 이거 걸어놓고 다른 영상 툴로 다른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컬 리무버라는 거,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말 그대로 보컬이 있는 음악이 있잖아요. 여기서 그 목소리만을 빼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아트리스트가 있는데 음악이나 이런 것들 상업용으로 쓸 수 있는 footage나 이런 것들을 제공해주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얘네가 좋은 게 보컬이 있어요. 보컬. 보컬이 뭐 있냐면 이렇게 마이크가 된 거는 보컬이 있는 음악이에요. 다른 음악을 배경음악 받을 수 있는데 보면 아, 요거 잘 없는데 여기 있어요. 그래, 보컬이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이런 것도 있고요. 요거 보컬이죠. 아유, 요거 보컬이 조금 더, 좀 만만한 거. 요거 다운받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확인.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원본 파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조용하게 음악이 시작하다가 이런 음악이에요. 일단 한번 볼게요. 음악만 볼게요. 보컬이 들리긴 한데 거의 잘 안 들리죠? 아, 여긴 좀 보컬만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컬만 싹 걸러 나와졌어요. 가끔은 쓸만할 것 같아요. 미리 프리뷰를 해서 들어볼 수 있다는 게 크레딧을 쓰기 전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성 변환기라는 거 있어서
안녕하세요. SIA영상공작소 시아시아입니다.
네, 이렇게 되죠. 남자인데 여자로 한번 바꿔볼게요.
올리려다가 바쁜 일정 때문에 못 올렸는데 이거 좀 확실하게 테스트도 좀 해야 돼갖고.
여자는 아니고 이거 약간 변조된 목소리긴 하네요.
했는데 제가 좀 오래전에.
아기 트랜스포머.
패션이죠. 이제 만들어져서.
요건 좀 트랜스포머 같죠?
사실 계속 이 소리가 나갖고 그 뭐 강의를 할 때나 뭐 다른 일을 조용히 해야 될 때 계속 소리가 나는데, 댓글들을 보니까 도서관이나 뭐 공부 중에 뭐 이렇게 소리 난다는 분들이나 이런.
아, 이거 라디오 느낌이 확실히 좀 나죠. 자, 이거 로보트.
거품 소리라는 게 좀 나는데 요런 거 있는 거는 다른 거랑 좀 차별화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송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유용할 것 같은데 바로 SmartPhone으로 영상을 보낼 수 있게 하는 요런 장치 같아요. AI 초상화 기능은 배경을 일괄적으로 변경을 한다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배경을 쉽게 변경할 수 있게 영상을 이미지를 따서 사람을 이제 누끼 딴다 그러죠. 그 다음에 자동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이것도 같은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쇼츠 같은 거 만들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전체는 한 1분 50, 2분에 가까운 영상인데 이거 하이라이트를 15초짜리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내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완료돼서 15초짜리 영상이 됐는데요. 한번 이거 볼게요. 자, 한번 보시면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음악이 좀 잘리죠? 그래서 음악은 아마 다시 작업을 해서 넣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장면 감지라는 거 있어서 요것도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 보면은 일반적으로 영상이 계속 이렇게 바뀌어 나오죠, 장면마다. 그래서 그것들을 끊어서 작업해야 돼서 부분 부분 자르거나 편집할 때 드러내야 될 때가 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버리면 이거 자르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요거는 자동으로 장면을 감지해서 클립을 분할하는 기능입니다. 네, 이렇게 다 됐는데요. 장면들이 이렇게 잘라져서 나옵니다. 그래서 내보내기를 하면은 요 장면, 요 장면, 요 장면 이렇게 나와서 내보내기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영상들이 이렇게 출력이 됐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은 다 섞여 있는 컷이 아니고 다른 컷들, 일부 컷들을 이렇게 다 나눠 놨습니다. 이건 비슷한 컷인데도 다르니까 이렇게 나눠 놓은 것 같아요. 스마트 스트리머 같은 경우에는 강의나 아니면 Review 같은 거를 이렇게 할 때 무음 부분, 조용히 하고 있는 기다리는 부분들을 삭제하거나 저만 나오게 한다던가 이런 기능이고, intro outro에 자동으로 뭘 추가하거나 하는 기능, 요거는 특히나 저희 강의 같은 거, 연속되는 강의 같은 거는 1강, 2강, 3강 이렇게 돼 있는데 나중에 보면 그 중간 부분만 나중에 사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를 추가하거나 제거하는 기능이라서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자, 스크립트 동영상 주제는 새로 출시한 제품 리뷰를 하고 유튜브 플랫폼에 프로페셔널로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요만큼만 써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오프닝 샷, 이렇게 샷들이 다 설명이 돼 있어요. 자, 호스트, 굉장히 좀 그럴듯하게 써놓은 것 같습니다. 자, 자동 자르기 기능은 동영상 원하는 프레임으로 자동 reframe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사람이 영상에서 계속 움직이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능이고요. VR 변환기는 동영상을 일반 동영상을 VR로 변환해서 VR 장치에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디오 기능에는 거의 비슷비슷한 기능들, 여기 mp3를 커트한다거나 CD를 굽는다던가 하는 이런 기능들이 조금 더 다르고요. 이미지 같은 경우도 이미지를 보정하는 거, upscale에서 선명도를 높이는 기능이거나 워터마크 리무버, 이것도 이미지 변환하는 기능, 그리고 배경 잘라주는 건 굉장히 잘 쓸 것 같죠? 이거 썸네일 만들기가 좀 특이한데요. 스타일을 이렇게 해서 결정을 해갖고 자기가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강력하면서도 다양한 기능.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툴들을 이렇게 하는 것들이 나왔고, 이거는 조금 프롬프트를 더 잘 써보는 걸로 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동영상 중심으로 좀 살펴보긴 했는데 이 밖에도 오디오나 이미지 전용 기능들이 있어서 단순히 영상 컨버터 이상의 다양한 콘텐츠를 재가공하는데 활용도가 확실히 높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크리에이터 분들에게는 유용할 점들이 굉장히 많고, 저처럼 이제 영상이나 사진 작업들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전문 분야의 분들한테는 전문 편집 툴에 이제 복잡하게 매번 이거를 켰다 켰다 하는 것보다는 이런 서브 툴을 같이 활용하신다면은 훨씬 더 시간을 절약하시는 그런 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원더쉐어가 아주 작정을 하고 요새 AI 기반의 프로그램들을 많이 업데이트하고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번 이제 리뷰를 한 동영상 편집 툴 필모라나 아니면은 파일 복구를 해주는 리커버리라는 툴의 리뷰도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컨텐츠로는 아마 원격 전동 영상 무빙 장비라고 그래야 되나요? 에델크론, 여러분들이 꽤 많이 알고 계시는 에델크론의 신제품 리뷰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이것 때문에 돈을 좀 많이 썼어요. 예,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